반갑습니다. 간밤에 잘 주무셨습니까? 어제 진짜 굉장히 더운 밤이었는데요. 아마 올여름에 부산의 첫 번째 열대야가 아니었나 싶어요. 밤에 보니까 12시 정도에 보니까 26도 가리키고 있던데요. 사실 26도가 되면 이제 열대야라고 우리가 부르잖아요. 하여튼 건강관리 잘 하시고 이제 조금 시원하게 주무실 수 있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. 더운 날씨와 상관없이 덥기 때문에 그렇겠죠. 어제 날씨가 너무 좋고 또 밤에 이제 하늘이 너무 예뻐서 노을 지는 하늘이 어제 그 교회 한켠 창문에서 이렇게 사진을 찍어봤는데 눈으로 볼 때 훨씬 예뻤는데 여러분도 조금 한 번쯤은 더우시더라도 피곤하시더라도 하늘을 보실 수 있는 여유가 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사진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제 그런 어떤 영적인 침체, 공동체 침체가 올 때 먼저 나타나는 징조, 징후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하고 싶은데요. 이건 우리 건강에서도 그렇거든요. 몸이 많이 아프기 전에 막 탈진하거나 막 에너지가 다 없어지기 전에 우리 몸이 피곤하구나 라고 이렇게 나타내주는 사인들이 있거든요. 목이 어떤 통증이 될 수도 있고 사람마다 좀 다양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몸에 이렇게 조금 염증이 생깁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좀 곪기도 하고 피부에 어떤 부분에 그때 막 뾰루지들이 나가지고 막 굉장히 힘들게 하고 그렇게 하기도 하고 또 편도에 이렇게 결석이 생겨가지고 <laughs> 지금 이제 좀 생활할 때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들도 왕왕 생기는데요. 아마 여러분도 다 나름대로 그런 게 있을 거예요. 뭐 이렇게 목이 붓는다든지 아니면 눈에 충혈이 온다든지 실핏줄이 터진다든지 되게 크게 아프기 전에 몸이 이제 좀 더 쉬어야 된다는 징후를 보여주는 거죠. 회복해야 된다는. 이제 우리 영혼도 그렇고 공동체도 마찬가지거든요. 우리 개인의 영혼에 나타나는 그런 어떤 징조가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, 하나님과의 관계가 충만할 때 나타나는 두 가지가 없는 경우겠죠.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식어져 가는 겁니다. 대표적으로 드러나는 게 말씀을 읽는 게 부담스럽다든지, 기도하는 것이 잘 안 되고 늘 막힌다든지, 아니면 예전에는 하나님과 교제는 굉장히 즐거웠는데 그 시간이 그렇게 즐겁지 않고 오히려 세상의 여러 가지 것들이 즐겁게 느껴진다든지 하는 것들이 징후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예전에는 공동체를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게 큰 즐거움이었는데 뭔가 교회 가는 것도 좀 시간이 아깝고 지체들과 보내느니 뭔가 나를 위해서 뭔가 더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고, 물론 그것도 적절한 균형이 필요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할 때보다 그런 마음들이 줄어든다면 하나의 또 징후일 수 있는 거죠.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전에는 잘 모이고 모이면 기도하고 서로 즐겁고 행복했는데 모이는 빈도도 줄고 시간도 줄어드는데 모이면 기도하지 않고 회의하고 그래서 마음 상하는 일도 생기고 또 서로가 섬기는 일들을 미루고 할 때가 보통 공동체가 이제 깊은 침체에 들어가기 전에 직전의 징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것들을 잘 살피는 게 왜 중요하냐면 그런 징후들이 있을 때 잘 관리하고 그것들을 직면해서 하나님께 잘 매달리면 빨리 회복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이게 오래되면 마치 딱딱한 마음처럼 굳어져서 그것들을 이제 다시 회복하기가 참 오래 걸리는 경우들을 많이 봅니다. 잠언에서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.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. 사실 마음은 잘 보이지 않거든요. 우리가 또 이렇게 영적인 이런 것들 잘 보이지 않지만 그것들을 잘 지키지 못하면 우리의 생명이 말라 비틀어지는 데까지 갈 수 있다는 것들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서울에 있을 때 우리 열린교회 다닐 때 김남준 목사님이 이걸로 마음 지킴의 교리라는 것으로 아주 오랫동안 설교하셨는데, 혹시 이런 마음을 지키는 것들에서 알고 싶으시면 이 마음 지킴이라는 책을 읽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랑 좀 기도하고 싶은 제목은 그거예요. 하나님 정말 오늘 하루 주셔서 감사하고 내 영혼의 상태에 대해서 우리가 잘 점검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키는 자 뿐만 아니라 넘어서서 우리 공동체를 잘 지키고 상태를 잘 점검하고 공동체를 하나님께 맡기는 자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오늘 이 기도 제목으로 기도할 때 우미셸 목사님이 부른 세상을 사는 지혜라는 찬양인데 가사가 그렇잖아요. 하늘을 볼 여유도 없이 겨를도 없이 세상을 분주하게 세상을 살다가 마음이 먹먹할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는다 라고 얘기하는데, 여러분 그렇게 주님 찾지 마시고 <laughs> 시간을 내서 하늘을 한번 보시고 또 우리 영혼도 돌보시고 먹먹하기 이전에 주님께 내 영혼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찬양 들으면서 정말 세상을 사는 지혜를 또 하나님께 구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하늘을 볼 겨를도 없이 정신없이 세상을 살다가 마음의 먹먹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. 행복을 느낄 겨를도 없이 분주하게 세상을 살다가 인생의 허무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. 오늘도 여전히 주님은 그 자리에서 우리를 끊임없이 돌보시는데 부족한 내 영혼은 아직도 갈 길을 모릅니다. 내게 믿음 주소서. 내 연약한 마음 돌보소서. 한없는 주님의 사랑 알게 하소서. 영원까지 그의 백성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. 아멘. 하늘을 볼.
주님 감사합니다. 정말 너무 분주해서 우리의 영적인 상태도 돌볼 수 없을 만큼의 하나님 정말 그런 상황에 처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잘 점검해서 영적인 징후들을 잘 포착하고 공동체를 향한 우리의 마음도 잘 포착해서 우리 영적으로 빨리 회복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또 그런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예, 오늘 하루도 또 승리하시면 좋겠습니다. 덥지만 힘내세요. 축복합니다.